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대한민국을 매우 사랑하고요. 인구 문제를 걱정하고 한 자녀 더 갖기 운동을 하고 있는 오정숙이라고 합니다. 오늘 여러분들이랑 인구 문제, 저출산 문제를 한번 이야기해 볼까 하는데요. 대한민국이 저출산 덫에 걸렸대요. 인구 절벽이라고 하는데 과연 답을 찾을 수 있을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대에 우리들의 모습을 한번 살펴보면요. 지구온난화 때문에 이게 얼음이 다 녹고 있네요. 그죠? 그 다음에 이런 재난도 일어나고 쓰나미도 일어나고, 여러분도 마스크 끼고 있으니까 힘드시죠? 어떤 꼬마가 물었대요. 엄마, 마스크 이제 언제 벗어요? 라고 하는데 그 엄마가 언제라고 대답을 해줄 수가 없더래요. 그런 것들이 정말 참 갑갑하고 안타까운 부분인데 언제 마스크를 벗을지 저희들도 정말 참 걱정이네요. 그죠? 이것보다도 더한 것은 어, 아이 출산율이 낮다는 겁니다. 이런 저출산 부분을 우리가 가장 고민해야 될 부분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어, 한번 이 시대 우리들의 모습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청년들은요, 여러분들은 지금 뭐 학교를 다니니까 부모님의 보호하에서 생활하고 있어서 문제가 없을 텐데, 대학을 졸업하면서 어때요? 벌써 등록금을 빚을 내서 해서 빚쟁이로 이게 사회생활을 시작하는 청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빨리 취업을 해서 뭔가 빚도 갚고 뭐 여러 가지도 내가 누릴 것도 누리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게 되지를 않고요. 어, 하다 보니까 연애나 결혼이나 출산이나 이런 것들을 포기하고 사는 삼포 세대가 됐어요. 근데 요즘은 엔포 세대라 그래가지고 연애, 출산, 결혼은 마찬, 당연하고 거기에다가 내 집 마련이라든지 인간관계라든지 꿈과 희망 이런 모든 것들까지도 다 포기한 엔포 세대가 대한민국 청년의 모습이라고 생각하면 정말 답답하거든요. 이게 취업을 하지 못하고 돈을 벌지 못하니까 어, 사람을 자꾸 만나고 이러는 관계를 만들기가 어려워요. 왜냐하면은 밥을 한 끼 먹어도 혼자 먹으면 김밥 정도만 먹어도 되는데 친구랑 같이 먹으면 최소한 무슨 된장찌개라도 먹어야 되니까 돈이 두 배 이상 비싸진다잖아요. 그래서 난 나 홀로족이다 라고 대답한 이삼, 이공삼공 세대들이 어, 두 명 중에서 한 명이래요.
참 답답한 노릇인데, 그럼 혼자서 뭐하니? 라고 물으니까 뭐 그냥 혼자 밥 먹고, 어, 혼자 영화 보고, 혼자 여행도 하고, 어, 모든 걸 혼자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혼밥, 혼영, 혼녀, 혼술 뭐 이런 다양한 신조어들도 지금 많이 생겨나고 있는 그런 입장이잖아요. 참 이런 청년들의 모습을 보면요, 좀 답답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이런 것을 극복하고 취업을 해서 이제 결혼을 한 우리 중장년 세대는 과연 어떻게 살아가고 있나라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면요. 어, 이분들도 고민이 많아요. 아이를 키우는 게 너무 힘들고 돈도 많이 들고 내 노후도 준비해야 되고 그 뭐 잘 키워보고 싶은데 내 아이를, 그 아이들을 돌보는 자체가 내가 너무 힘이 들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이제 이 장년들의 고민이고, 그러면 노인은요, 백 세 시대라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 나이가 많이 들어도 건강하게 살고 있으면 참 좋은데, 예, 나이가 들면은, 어, 노인이 되면요, 우리나라 노인의 절반 이상은 두세 가지 정도의 어떤 만성 질환을 가지고 생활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늘 아프면서 살아간다는 거예요. 옆에 표에 보면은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인구 중에서 치매 환자가, 어, 많이 늘어나고 있다라고 하면서 이천오십 년이 되면은 십오 퍼센트가, 노인의 십오 퍼센트가 치매 환자가 될 것이다. 사실 노인들에게 물었을 때요, 치매에 걸릴까 봐 가장 불안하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이제 현상들이 일어나는 것에 대해서 걱정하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청년이든, 어, 장년이든 노인이든 사실 답답하게 사는 게 우리나라의 어떤 현실이라고 생각하면은, 뭐 그래도 우리나라가 경제적으로는 세계에서 몇 위에 속하는데, 어, 얼마나 어려운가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데이빗 콜먼 박사가요, 이천육 년도 터키에서 열린 인구 포럼에서 이야기를 했어요. 대한민국은 삼백오십 년 후에는 지구상에서 사라지는 최초의 국가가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왜요? 인구가 줄어서. 그 제가 이천육 년에 이 얘기를 들었을 때 무슨 헛소리를 하고 있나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 어, 제가 이제 요즘 인구에 대해서 너무 고민하고 공부를 열심히 하다 보니까, 아, 이분이 얘기한 게 굉장히 과학적인 근거를 두고 하는 이야기구나를 알겠어요. 그래서 정말 삼백오십 년 후에는 대한민국은 지루사, 지구상에서 사라져버리고 없으면 어떡하나 제가 고민하고 있답니다. 그때 나도 없고 너, 내 아이들도 없고 없겠지만 그래도 고민은 되는 거예요. 그죠? 자, 여기 보면요, 이제 저출산 덫에 걸렸다라고 이제 이래서 이제 표현을 하는 거였거든요.
합계 출산율이라는 것은 한 여성이, 어, 그 태어나서 평생, 아, 낳는 아이 수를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그게 이 점 일 명이면 인구 대체 출산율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자, 둘이 결혼하면 이제 두 명을 낳게 되면은 인구가 그대로 유지가 되는 거예요. 지금 상태로. 그렇게 유지가 되면 우리나라도 지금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모든 나라에서 꿈이, 어, 우리나라 합계 출산율이 이 점 일 명이 되는 겁니다라고 하고 있지만 선진국들은 모두 이 그 어떤 뭐 꿈의 목표 수치라고 생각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고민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도 역시 고민하는데 그럼 우리나라는 합계 출산율이 어떻게 되느냐면요. 천구백칠십 년에는 사 점 오 명이었어요. 어, 굉장히 많이 낳았죠. 한 집에 너댓 명 정도 아이들이 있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데요. 천구백팔십삼 년에는 이 점 공육 명이에요. 이천십구 년도에 어, 영 점 구일팔 명입니다. 둘이 결혼해서 한 명을 안 낳는다는 이야기예요. 정말 이런 식의 이제 인구가 줄어드는 모습을 이 그림으로 한번 딱 보면 요런 그래프를 나타내거든요. 정말 걱정되는 그래프입니다. 자, 근데 이렇게 줄어들면은 뭐가 어때? 뭐 오히려 취직도 잘 되고 좋겠네 이렇게 하는데요. 일본에서 이제 그렇게 주장한 학자가 있었고 그것을 세월이 지나서 검증을 했는데 그것은 아니더라라는 어떤 결론이 나왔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인구가 줄어들면 먹을 사람도 적고 입을 사람도 적어요. 경제, 이제 우리 한 사람의 인간이 태어나서 소비하는데 거의 십이억 정도를 소비한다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 정도로 우리가 이제 이 인구가 중요한 부분의 어떤 생산을 유도하는 부분이기도 하는 겁니다. 이 표에서 보면 노인 인구는 늘어나고 있고 유소년 인구, 아이들은 작게 태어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그 중간에 생산 가능한 인구들은 차츰차츰 줄어들고 있는 모습을 그래프로 그냥 한눈에 보실 수 있는데요. 자, 이 그래프를 봐서도 생산 가능 인구가 줄어드는 모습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어, 총 수입 증가율이 삼 점 육 퍼센트인데요. 지출 증가율은 사 점 육 퍼센트에 미치지 못하는 거예요. 자, 수입 증가율이 지출보다 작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천이십일 년부터는 통합 재정 수지가 적자를 낳는다. 그래서 경제 성장률은 하락해 갈 것이다. 자, 이제 여러분들이 잘 사는 나라에서 살고 있다가 잘 못 사는 나라에서 살게 된다면은 참 그, 어, 적응하기가 굉장히 힘드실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상황이 지속되는 것을 인구 절벽이라고 해리 텐트 박사가 이야기를 했는데요. 인구 절벽이라고 표현한 이유는 뭐냐면은 생산 가능한 인구가 굉장히 급격히 줄어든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사회 문제가 많이 발생하게 되고 어, 위험하다라는 뜻에서 인구 절벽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절벽 위에 서 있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은 다시 돌아가면 돼요. 근데 절벽에다가 한 발짝만 내디디면 어떻게 돼요? 다시는 돌아올 수 없는 길로 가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대한민국에는 이천십팔 년을 기점으로 이제 저 인구 절벽이 나타나는데 이천이십 년에는 체감할 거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여러분들 아직까지 체감 못 하시나요? 예. 골든타임이라는 게 있어요. 우리가 뭐 이렇게 응급할 때도 골든타임이 있잖아요. 우리 인구도 마찬가지예요. 골든타임이 있습니다. 지금 해결하지 않으면은 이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한스 로슬링 박사가 어, 이야기를 하기를 대한민국 양성평등하지 못한 문화 때문에 이 이제 인구 문제가 걱정이다라고 표현을 했는데요. 과연 우리는 어떻게 저출산 문제를 극복해 나갈까? 지금부터 한번 여러분들이랑 고민해 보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원인을 일단 알아야 되겠죠. 아까 이야기했듯이 잘못된 인구 정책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어, 우리가 옛날에 농경시대에는 아이를 낳으면 그게 바로 자산이었거든요. 집에 일꾼이 하나 더 생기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굉장히 이렇게 아이가 자산의 개념으로 이렇게 자리했는데 지금은 어때요? 애를 하나 낳으면은 그 길로부터 벌써 어, 돈이 없어지기 시작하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아이가 비용이 됐어요. 그리고 내가 애한테 무슨 노후를 맡길 것도 아니고 이렇게 자녀에 대한 가치관이 바뀌게 되기 때문에 이 저출산들이 일어난다라는 그런 원인, 뭐 이거 이외에도 다양한 원인이 있겠지만 이런 원인들을 살펴봤는데요. 그러면 과연 이 문제를 해결할 가족 안에 답이 있을까요? 네. 아, 정말 제 이걸 제가 정리를 하면서 참 답답하더라고요. 우리 사회에서 미혼모들이 많이 증가하는데 그 사람들이 낳은 아이들을 만약에 국가가 다 키워준다면 뭐 아이를 자연스럽게 낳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볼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자녀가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비용이라는 거예요. 자연이, 자녀가 이 자산이 아니라 비용의 입장으로 이제 하다 보니까 뭐 굳이 비용을 많이 이렇게 하는 자녀가 필요한가라는 거. 그 다음에 양육 비용이 너무 많이 드니까 실제로 사실은 자녀가 너무 이쁘고 좋아요.
저도 제가 평생 태어나서 제일 잘한 일이 우리 아이를 낳은 일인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 부모님들도 아마 그렇게 생각할 거예요. 여러분들을 낳은 게 내가 평생, 어, 아마 제일 잘한 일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이제 비용이 많이 그 들다 보니까 좀 이제 많이 부담스럽기는 하죠. 그 다음에 또 요즘 대학교를 사 년 만에 졸업하는 친구들이 잘 없더라고요. 그리고 또 뭐 남성들은 특히나 군대까지 갔다 오면 육 년 그 이상 취업 재수를 여러 번 하고 이러다 보니까 이렇게 독립하는 시기가 자꾸 늦어지면 결국은 취업을 할 때까지는 부모가 먹여 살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을 고민하는 부분이거든요. 그리고 일가정 양립이 곤란해지는 그런 부분. 그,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뭐냐면요. 옛날에 대가족 제도가 있을 때는 이렇게 조부모들이 아니면은 또 뭐 삼촌, 고모 뭐 이런 사람들이 다 집에 있었기 때문에 아이를 키워줄 사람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양육을 해주는 사적 지원망이 많았는데 요즘은 어때요? 핵가족 시대다 보니까 어, 집에서 아이를 케어해줄 사람은 부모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일손이 많이 예, 딸리고 힘들다라는 것들이 아마 이런 가족 상황에서는 사실은 어, 아이를 많이 낳는다든지 이런 계획을 세우기가 좀은 어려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성들이 독박 육아, 독박 가사 나 싫다. 어, 내가 왜 결혼을 하면서 이제 이렇게 독박 육아를 해야 되느냐, 독박 가사도 해야 되나, 이러려고 공부하지 않았다, 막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는 부부간에 의논해서 우리 애 낳지 말고 그냥 둘이서 재밌게 살자 하면서 딩크족을 선택하는 경우, 그리고 난 결혼조차도 아예 하기 싫다 그러면 그냥 혼자서 살래 라고 하는 비혼주의자들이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사실 비혼을 선택하는 이제 이유를 찾아보니까 결국은 나를 사랑하는 삶을 살고 싶다는 거고요. 예, 두 번째가 이제 결혼과 육아에 대한 부담이 크기 때문에 내가 결혼 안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한 거거든요. 그리고 또 이제 자녀 출산한다면 걱정되는 거 뭔가 물어봤더니 파란 쪽은 남성이 대답한 거예요. 어, 양육 비용이 난 부담스럽다, 사교육비가 부담스럽다. 이게 남성들이 안, 아이를 낳을 때 이제 고민하는 부분이고요. 여성들은 빨간 부분인데, 어, 육아 시간과 노력이 너무 많이 든다. 직장 생활에 지장이 있다. 그래서 나는 아이를 낳는데 고민하고 있다 라고 대답을 하는 거거든요. 이게 이제 남성들은 경제적인 문제에 대해서 조금 더 책임을 많이 느끼고 있고, 여성들은 육아나 직장 문제에 대해서 어, 자기의 책임이다라고 생각하는 어떤 그런 생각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온 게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자, 우리가 이제 양성평등한 가족 문화를 만들기 위해서 가나다 캠페인을 벌이는데요. 가족 문제 개선, 나부터 다 함께라는 캠페인이 이제 이 양성평등에 대한 어, 가족 문화 캠페인입니다. 낡은 가족 문화를 새로운 가족 문화로 좀 바꿔나가자라는 그런 이야기거든요. 낡은 문화라는 것은 조금 전에 얘기했던 독박 육아나 독박 가사, 그 다음에 남의 시선을 많이 의식하는 그런 것들이고요. 아이를 부모의 소유물로 인식하는 그런 종류의 낡은 가족 문화고요. 새로운 가족 문화라는 것은 부부가 평등하고 가사노동이라든지 육아라든지 이것을 이제 공동으로 같이 해야 되는 일인 거예요. 남성이 도와주는 개념이 아니에요. 남성과 여성이 함께 하는 그게 이제 이 이제 육아라든지 가사라든지 이런 부분이에요. 자, 그래서 아이를 독립된 인격체로 존중해주면서 자기 적성과 소질을 개발해주는 이런 것들이 이제 어, 새로운 가족 문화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가족 문화를 형성하면 좀 나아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대한민국을 만들어 나갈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대한민국의 어떤 그 이번 정부에서 이 이제 그 출산에 대한 어떤 정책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요. 결혼이나 출산에 대한 불이익이 없고 어, 임신을 해도 불이익을 주지 않겠다 이런 뜻이죠. 모든, 모든 태어난 아이들이 이제 우대받는 그런 나라를 만들고 싶다라고 이제 정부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어, 우리가 사실 흙수저로 태어나면은 뭐 평생 흙수저로 살다가 죽는 그런 세상이 아니라 이제 노력하는 거에 따라서는 좀 더 잘 살 수 있는 그런 음, 그 이제 미래를 기대하는 나라가 되도록 했으면 좋겠다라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어, 돌봄이나 교육은 나라에서 책임을 지겠다. 그리고 일자리나 주거 안정 같은 것을 이제 이렇게 충분히 주겠다는 거죠. 일자리도 많이 주고 그다음 주거도 안정시켜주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어, 내 가족이나 미래를 설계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만들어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일이나 가정 생활의 균형을 이제 이루어 나갈 수 있는 사회, 그리고 성평등 정착을 통해서 여성들이 춤추게 하는 나라로 만들겠다. 이게 지금 우리 정부의 어떤 그 이 정책입니다. 정말 이렇게 되면은 참 행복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죠. 네, 우리가 아마 이런, 어, 결국은 이런 세상에서 살게 될 겁니다. 자, 정부는요, 이제 패러다임을 바꿨어요. 육아휴직 활성화를 위해서 다양한 정책을 내놨고 휴직 제도를 개선했어요. 그래서 남성도 어, 출산휴가 열흘 동안 이제는 이렇게 돈을 받으면서 쓸 수 있잖아요. 그다음에 일이나 생활의 균형을 이루고 교육개혁도 하겠다 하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다음에 주거를 이제 공공성을 띈 주거, 행복 뭐 주택 이렇게 해서 청년들에게 요즘 주거 공급 많이 하잖아요. 뭐 그다음에 이렇게 뭐 처음에 결혼하면은 또 분양을 또 빨리 받을 수 있는 뭐 그런 여러 가지 이제 정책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출산 양육 인프라를 구축하고 국가의 어떤 돌봄 책임에 대해서 어, 우리가 꼭 책임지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자, 그다음 기업에서는요. 불필요한 보고서를 줄이고, 그러니까 우리가 보고서 쓰다가 이게 이제 여러분들 나중에 취업을 하게 되면 경험을 하겠지만 보고서 쓰다가 볼 다 보거든요. 그런 보고서를 좀 줄이고, 그다음 육아휴직을 활성화시키고 자기 개발도 이제 지원해 주겠다는 거예요. 네가 뭘 하고 싶은지 뭐 배우고 싶은 게 있으면 좀 배워라라고 이제 기업에서 이제 지원을 해주고, 그다음 휴가도 알차게 보낼 수 있도록 해주고, 그다음 불필요한 외식이나 회식 같은 것을 어, 회식이나 야근을 좀 줄여 나가도록 그렇게 이제 기업 문화도 바뀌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가족은 어떻습니까? 어, 우리 가족은 사실 참 저 정말 우리 그 가족 사랑이 우리 가족의 안에서 숨 쉬고 있다면은 이 맨날 빨리 집에 들어가고 싶을 거잖아요. 예, 그리고 또 양성평등한 가족 문화가 우리 가정에 정착돼 있으면은 참 행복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일가정이 양립돼야 되고 자녀 출산과 양육도 우리 가족 안에서 평등하게 이루어져야 할 것이고요. 아빠가 육아휴직을 좀 쓰면 좋겠고 조부모님은 육아를 지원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면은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여러 가지가 이루어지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가족 내에서 커뮤니케이션이 잘 이루어져야 되거든요. 의사소통을 우리 가족은 잘하고 있어 라고 막상 이야기를 하지만 정말 내 안에 있는 그 모든 상황들을, 내 정말 큰 비밀도 우리 부모님에게 우리 가족끼리는 터놓고 얘기할 수 있다 라고 하는 가정이 그렇게 많지는 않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에게 어떤 상황이 생기면 부모님이 여러분들 가장 많이 사랑하시니까 그 부모님들에게 그 얘기를 드리고 의논하고 그 다음에 해결해 나가는 그런 가족 사랑이 이렇게 숨쉬는 가족 문화가 만들어질 수 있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청년들이 꿈과 희망을 가진 세상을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시기가 힘들다고 생각하지만 정말 나중에 돌이켜보면 아름답고 멋진 어, 시기라고 이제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대한민국이 살기가 좋고 그 다음에 좀 더 발전해 나가는 그런 나라로 만들어 나가는데 여러분들과 저와 함께 노력하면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강의 들으시느라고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